김수찬은 대한민국의 인기 트로트 가수로 다양한 방송 및 음악 활동을 통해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다. 그의 화려한 이미지와 꾸준한 활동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은 그의 실제 재산과 부동산 소유 현황에 대해 궁금해한다. 우선 김수찬의 수입원으로는 음악 활동, 방송 출연, 행사 및 콘서트, 광고와 팬미팅 등이 있다. 음악 활동의 경우 김수찬은 여러 앨범과 싱글을 발매했으며 이로 인한 음반 판매 및 스트리밍 수익은 그의 주요 수입원 중 하나다. 일반적으로 음원 수익은 가수에게 크게 의존하지 않지만 김수찬은 트로트 장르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팬층을 확보하고 있어 매달 수백만 원 정도의 음원 수익을 얻을 것으로 추정된다. 방송 출연을 통해 그는 상당한 수익을 올리고 있다. 특히 인기 프로그램인 내일은 미스터 트롯 출연 이후 그의 몸값은 크게 상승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인기 트로트 가수의 방송 출연료는 회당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이른다. 김수찬의 경우 예능 프로그램, 음악 방송, 라디오 출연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월 평균 방송 출연료 수입이 2천만 원에서 5천만 원 정도일 것으로 예상된다. 행사 및 콘서트는 트로트 가수들에게 가장 큰 수입원 중 하나다. 김수찬은 지역 축제, 기업 행사 등 다양한 무대에 섰으며 이런 행사에서는 회당 최소 수백만 원에서 최대 수천만 원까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행사 수입은 계절과 행사의 빈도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월 평균으로 추산하면 3천만 원에서 1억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릴 것으로 보인다. 성수기인 봄, 가을에는 수익이 더 높아질 수 있다. 또한 광고 및 팬미팅을 통한 수익도 무시할 수 없다. 김수찬은 팬덤이 커지면서 다양한 광고 모델 활동과 팬미팅 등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광고 모델료는 대중적인 가수의 경우 최소 수천만 원에서 억대에 이르기 때문에 그가 광고에 출연할 때마다 5천만 원에서 1억 원 정도의 수입을 올릴 수 있을 것이다. 팬미팅, 굿즈 판매 등으로도 매달 수백만 원의 수익이 발생할 것으로 추정된다. 이를 종합하여 보면 김수찬의 월 수입은 행사와 광고 출연이 활발한 달에는 2억 원을 넘길 수도 있으며 최소한 수입이 적은 달에도 5천만 원에서 1억 원 정도의 수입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된다. 부동산 소유 여부에 대해서는 공식적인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으나 그가 수년간 꾸준히 활동해왔고 특히 미스터트롯 이후 큰 인기를 얻은 것을 감안하면 부동산 투자를 했을 가능성이 높다. 만약 그가 서울 내에 아파트나 주거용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다면 현재 서울 아파트의 시세를 고려하여 10억 원에서 20억 원 사이의 가치일 것으로 추정된다.
이러한 재산 규모와 수입을 보면 김수찬은 현재 성공적인 연예인으로서 안정적인 경제적 기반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그가 방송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과거 소속사와의 갈등으로 인한 빚이 있었다고 한다. 다행히 최근에는 소속사를 옮기고 꾸준한 활동을 통해 재정적으로 점차 안정화되어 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결론적으로 김수찬의 정확한 재산 규모와 수입을 확정적으로 말하기는 어렵지만 월 수입이 최소 5천만 원에서 최대 2억 원 이상에 이르고 부동산을 포함한 총 재산은 대략 10억 원에서 20억 원 사이일 것으로 추정된다. 이 모든 것보다 중요한 것은 김수찬이 대중에게 즐거움을 주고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보여주는 데에 있다고 할 수 있다. 김수찬은 대중에게 트로트계의 아이돌로 불리며 그만의 빛나는 외모로 주목받고 있다. 그의 조각 같은 이목구비와 세련된 스타일은 무대 위에서 그를 한층 더 빛나게 만들고 있다. 특히 다양한 무대 의상을 완벽하게 소화하며 패셔니스타로서의 면모도 과시하고 있다. 그의 패션은 트로트 가수들에게서 흔히 볼 수 없었던 젊고 트렌디한 감각을 선보여 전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을 발산한다. 무대에서 보여주는 화려한 의상과 메이크업은 물론 일상에서의 캐주얼한 모습에서도 그의 스타일리시한 감각이 돋보인다. 이러한 패션 감각은 김수찬을 젊은 층뿐만 아니라 전 세대의 팬들이 사랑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이다. 외모에만 그치지 않고 그의 패션이 표현하는 개성과 자신감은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음악적 퍼포먼스와 어우러져 시너지 효과를 발휘한다. 김수찬의 진정한 매력은 외모에만 그치지 않는다. 그는 국내 트로트계에서 손에 꼽히는 실력파 가수로서 그 가치를 꾸준히 증명해왔다. 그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의 정서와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결합시켜 남녀노소 누구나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특색을 가지고 있다. 특히 그의 탄탄한 발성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노래의 깊이와 무게감을 더한다. 이러한 노래 스타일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그의 음악이 단순한 엔터테인먼트가 아닌 하나의 예술 작품임을 보여준다. 또한 그는 무대 위에서의 뛰어난 장악력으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를 자유롭게 활용하며 춤과 표정, 제스처 등 다양한 퍼포먼스를 선보인다. 특히 라이브 공연에서 발휘되는 그의 실력은 관객들에게 진한 감동을 남긴다. 이러한 퍼포먼스 능력은 그가 트로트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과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었던 비결이다. 최근 김수찬은 가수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그 매력을 한층 더 넓혀가고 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그의 솔직하고 유쾌한 모습은 대중의 호감을 불러일으키며 팬들과의 친밀감을 높이고 있다. 그의 유머러스하고 재치있는 언변은 보는 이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며 동시에 그의 진솔한 모습은 인간미를 더해준다. 김수찬은 예능 프로그램에서 단순히 웃음을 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음악과 인생 이야기를 진솔하게 나누며 감동을 전하기도 한다. 이를 통해 그는 대중과 깊은 소통을 이루고 있으며 이는 그를 사랑하는 팬층을 더욱 두텁게 만든다. 그의 이러한 활동은 가수로서의 이미지에만 머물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잠재력을 보여준다. 최근 김수찬은 가족사와 관련된 여러 논란에 휩싸이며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의 어머니가 방송 프로그램에서 전남편에 대한 이야기를 공개하며 김수찬의 가정사가 대중의 주목을 받게 되었다. 이러한 상황은 그에게 큰 심리적 부담이 될 수 있지만 그는 이를 무작정 피하기보다 팬들과 솔직하게 소통하며 자신의 입장을 전하고 있다. 그는 직접 팬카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고백하며 가족 간의 복잡한 감정을 담담하게 표현했다. 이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그의 성숙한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모습을 통해 대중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이러한 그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용기와 강인함에 더욱 깊은 응원을 보내고 있다. 김수찬은 외모, 음악적 재능, 그리고 인간미를 두루 갖춘 가수로서 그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꾸준히 선보이며 대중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고 있다. 그의 노래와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주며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가수로서의 그의 앞날에 대한 기대를 더욱 높인다. 현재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그이지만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그는 분명히 더욱 성숙하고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김수찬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음악과 예능, 그리고 대중과의 소통을 통해 새로운 길을 열어나가는 만능 엔터테이너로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것이다. 그의 열정과 진정성, 그리고 팬들을 향한 깊은 사랑이 앞으로 그를 더 큰 무대로 이끌어줄 것이 분명하다. 결론적으로 김수찬은 외모와 실력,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를 모두 갖춘 가수로서 그만의 특별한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다양한 어려움 속에서도 꾸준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노래를 통해 더욱 많은 이들이 위로와 희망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란다. 앞으로 그가 펼쳐나갈 무대와 음악에 대한 기대감은 나날이 커져가고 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김수찬 씨의 음악과 그의 특별한 매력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꾸준히 노력하고 팬들과 소통하며 성장해나가는 그의 모습이 정말 인상 깊습니다. 앞으로도 김수찬 씨가 펼쳐나갈 무대와 음악이 더욱 기대되는데요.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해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많은 흥미로운 이야기와 소식들로 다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